말랑. 오, 찌그러졌어. 근데 다시 돌아오네요. 짜잔!
이거 줘봐요.
줘봐요. 가스트 두 마리예요?
네.
완전 찌부가 됐네요. 이야, 이거는 와, 누르는 촉감 진짜 대박. 난 이렇게 말랑말랑한 게 너무 좋아. 안녕.
안녕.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특집! 그동안 우리는 이렇게 딱딱한 마인크래프트 장난감들과 아니면은 레고를 통해서 놀고 있었는데요. 그쵸?
네.
이번에 준비한 것은 말랑말랑 말랑말랑한 마인크래프트 인형이에요. 8가지가 있어요. 크리퍼, 늑대, 가스트, 좀비, 그리고 양, 거미, 그리고 피그. 근데 아쉽게도 우리가 피그는 구입을 하지 못했어요. 7가지의 인형 소개해 드릴게요. 하나씩 열어볼까요? 짜잔! 보라색 양이에요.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말랑. 오, 찌그러졌어. 근데 다시 돌아오네요. 말랑. 만져보고 싶지, 만져보고 싶지. 느낌 어때요, 아들? 아, 말도 안 하고 신나게 쪼물럭쪼물럭 거리고 있어요. 아, 이 제품은 향기를 한번 맡아보세요. 아, 어때? 무슨 냄새나? 나도. 오, 되게 달콤한 향기가 나요. 독특하게도 이 제품에는 향기를 넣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찌그러뜨려, 이렇게 이렇게 묵사발을 만들어버렸어요. 불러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짜잔! 그 다음에 가스트를 소개합니다. 이것도 역시 말랑 말랑 말랑. 짜잔!
이거 줘봐요.
줘봐요. 짠! 두 개예요. 쌍둥이 가스트예요. 대박! 그 다음 노란색 양입니다. 나 이런 거 만지면 막 찌그러뜨리고 싶어, 이상하게. 원래 다들 그런가요? 아! 또 찌그러뜨려요. 아! 제임스! 찌그러진 양을 줄게. 자. <laughs> 주름이 많아요. 그렇지만 손을 펴면 다시 동안이 되고 있어요. 오! 가스트 두 마리예요?
네.
완전 찌부가 됐네요.
하나.
그렇지만 손을 펴면 다시 커지고 있어요. 울프, 늑대예요. 아, 역시나. 코를 찌그러뜨려 봐야겠어요. <laughs> 코를 찌그러뜨려. 막 마구마구 회색만 있는 것처럼, 얼굴이 절대 안 보이는 것처럼 찌그러뜨려요. 그렇지만 손을 펴면 다시 늑대가 되고 있어요. 아, 역시 모든 제품에서 향기가 나네요. 오, 그 다음 거미입니다. 우와, 안 돼, 잠깐만. 이야, 이거는 와, 누르는 촉감 진짜 대박. 난 이렇게 말랑말랑한 게 너무 좋아. 다리도 찌그러뜨리고 접어서 찌그러뜨리고. 이야, 짠! 마술입니다, 여러분. 마술이에요. 제 손에서 거미가 태어났어요. 거미가 자라고 있어요. 보세요. 조그만 거미였는데 거미가 자랐어요.
느낌 어때요, 아들?
재밌어요.
재밌어요. 짜잔! 마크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캐릭터죠. 좀비입니다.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얼굴 찌그러뜨기. 오, 귀여워, 귀여워. 다시 커져라, 이 얍!
웃다가 뛰고.
와, 두 명의 좀비입니다. 안녕, 난 딱딱이야. 안녕, 난 말캉이야. 친구하자. 그래. <laughs> 좋은 친구가 되길 바래. 딱딱이와 말캉이 좀비.
입니다.
우리 마크에서 최고의 재미있는 친구로 통하는 친구죠. 크리퍼예요. 퐁. 둘이 만났어요. 안녕, 안녕. 난 쭈구리야. 난 각쟁이야. 각쟁이? 각이 져서. 난 쭈구리고. 슈, 얘는 되게 신기하다. 난 좀 쭈글쭈글해. 근데 다시 돌아오기도 해. 너무 귀여워. 어쩜 이렇게 잘 만들었을까? 얍! <laughs> 아, 아들이 성격이 좋아서 다행입니다. <laughs> 아들 벌써 이렇게 놀고 있는 거예요?
네.
난리 났네요. 자, 그 와중에 우리가 기존에 갖고 있던 캐릭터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레고에는 훨씬 종류가 많은데 이렇게 큰 블럭으로는 골렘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크리퍼가 있고요. 발도 이렇게 움직여요. 이건 조립 제품은 아니에요. 그냥 큰 사이즈의 피규어예요. 그리고 스티브도 있어요. 원래 무기나 그런 곡괭이 같은 것도 있는데 어디 갔는지 못 찾겠어요. 섞여 있나 봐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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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엔더맨도 있어요. 팔다리가 굉장히 길죠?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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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와, 그리고 나 이거 너무 좋아. 완소. 주민도 있어요. 주민. 주민 목소리 내봐요. <laughs> 주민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좀비도 있어요. 갖고 있는 블럭은 <gasps> TNT 블럭. 그리고 이건 뭐죠? 벽돌? 몰라요. 하여튼 네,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땅이죠. 마인크래프트의 가장 기본적인 땅 모형도 있고, 이건 뭐죠? 네, 하여튼 이것도 있고, 아, 요거는 독특하게 얘는 마그마인데 얘는 레고로 만든 마그마예요. 근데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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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위협을 하는 거예요. 응, 등, 등. 어머, 스티브는 거미와 크리퍼에게 쫓기고 있어요. 근데 말랑이 크리퍼는 TNT까지 들고 쫓아오네요. Oh my god. 저기 골렘은 일을 하고 있네요. 무거운 걸 번쩍 들었어요. 던졌네요. 와! 와, 스티브를 도와줬어요. <laughs> 고마워. 자, 여기도 아들이 이야기를 만들어놨어요. 어머, 주민이 좀비에게 쫓기고 있어요. 주민 목소리 어떻게 낸다고? <laughs> 그리고 여기 엔더맨은 뭘 하고 있는 거죠?
여기 엔더맨은 블럭을 잘 들어.
아, 블럭을 그냥 잘 들고 있어요? 아, 네.
마그마를 들고 있어.
오, 뜨거운 마그마까지 들고 있어요. 아, 그리고 우리 양들은 뭘 하고 있나요?
풀을 먹고 있어요.
아, 풀을 뜯어먹고 있군요. 얌얌얌얌. 어머! 누가 가져갔어요? 엔더맨! 아, 골렘이 다시 도와줬네요. 풀 주세요, 풀! 음메, 배고파요. 야, 골렘이 오늘 좋은 일을 많이 하네요. <laughs> 자, 그 다음. 가스트들은 뭘 하고 있나요?
강아지를 공격하려고 해요.
강아지를 공격하려고 해요, 가스트들이. 어떻게? 아, 오케이. 1대1. 골렘이 도와줬어요. 어머, 늑대가 골렘을 핥아주고 있어요. 오늘 골렘이 아주 착한 일을 많이 하네요. <laughs> 어때요? 이렇게 재밌는 장난감 만나게 돼서 너무 좋죠?
네.
네. 마인크래프트 인형 너무 예뻐요. 그리고 향기가 어때요?
좋아요.
맞아요. 향기도 좋고 어린이들에게 안전한 장난감이에요. 동생들이 갖고 놀아도 되겠다, 이건. 그치?
네.
다음에 동생들 놀러 오면 같이 놀까요?
네.
네, 알았어요. 마인크래프트 특집은 오늘 여기까지예요. 안녕! 안녕! 말랑말랑말랑말랑. 아, 골렘아! <laughs> 골렘이 가져갔어. 골렘 욕심쟁이!
재밌게 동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을 우아하게 눌러주세요. 우아하게 눌러주세요.